안녕하세요. 팔월의 연예계 소식을 모아보는 이슈를 모았주입니다. 팔월의 첫 번째 이슈입니다. 스트레이키즈의 앨범 에이티가 팔월 삼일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일 위로 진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미니 앨범 Ordinary와 Maccident, 이천이십삼 년 정규 삼 집 파이브 스타, 미니 앨범 Rockstar에 이어 오 연속 차트 정상을 석권했습니다. 타이틀곡 Chk Chk Boom과 수록곡도 인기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Chk Chk Boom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 핫 백사십구 위로 진입해 자체 최고 기록을 쓰고 통산 세 번째 차트인을 이뤄냈으며 국내외 팬들의 커다란 사랑에 힘입어 최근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에 수록곡 Mountains, 스트레이키즈 잼 뮤직비디오를 공개하고 스트레이키즈의 지난 시간들, 자신감, 음악과 퍼포먼스 역량을 자랑했습니다. 팔월의 두 번째 이슈입니다. 십이일 세븐틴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는 정한은 올 하반기 병역 의무 이행이 예정되어 있다라면서 사전 준비가 가능한 콘텐츠는 대부분 촬영을 완료하였으나 올 시월부터 예정된 미니 십이 집 활동 및 월드투어 일정에는 참여할 수 없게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세븐틴 멤버 중 첫 번째로 병역 의무 이행이 진행되는 만큼 팬들은 걱정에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멤버의 수가 많은 만큼 나눠서 가게 될 경우 완전체를 보기까지 너무 오래 걸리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한과 함께 준도 중국에서 연기 등의 활동을 병행하는 것으로 결정했다. 단체 활동을 함께 하고자 하는 준의 의지가 강해 비록 월드투어에는 불참하게 되나 캐럿분들을 만나 뵐 수 있는 일정에 최대한 참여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팔월의 세 번째 이슈입니다. 그룹 에스파가 두 번째 도쿄돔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팔월 십칠일부터 십팔일 양일간 일본 도쿄돔에서 개최된 이천이십사 에스파 라이브 투어 Think Hyper Line in 도쿄돔 Special Edition은 에스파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어 두 번째로 도쿄돔에서 펼친 단독 콘서트로 해외 여자 아티스트 사상 최초로 이 년 연속 도쿄돔 입성이라는 신기록을 쓰며 막강한 쇠맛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번 도쿄돔 공연은 오픈과 동시에 빠르게 전석 매진을 기록, 시야 제한석까지 추가 개방하며 이틀간 약 구만 사천 명의 관객과 함께 진행했습니다. 공연 말미 에스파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렇게 도쿄돔에서 공연할 수 있었던 건 모두 여러분 덕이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한 공간에 모여서 저희 음악을 듣고 무대를 봐주셔서 너무 감동이다. 이번 공연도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 여러분들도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라며 앞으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 항상 함께해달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팔월의 네 번째 이슈입니다. drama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부부로 연기 호흡을 맞췄던 배우 공민정과 장재호가 구월에 결혼합니다. 두 사람은 지난 일월과 이월 전파를 탄 drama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연상, 연하 부부를 연기했습니다.
공민정과 장재호는 이 drama를 통해 보다 가까워져 연인으로 발전한 것으로 전했습니다. 공민정과 장재호는 구월 초 서울 모처에서 양가 가족과 지인만 초대하는 비공개 결혼식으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공민정은 인스타그램에 너무나 개인적인 일이지만 꼭 축하받고 싶은 일이 생겼다며 이젠 이 세상에서 가장 친한 장재호와 결혼식을 올리게 됐다라며 새로운 출발에 따뜻한 마음 한 줌 보내주면 오래오래 큰 힘이 될 것 같다. 나를 아껴주고 응원해주는 친구 등 모든 분들 언제나 진심으로 고맙다. 잘 살겠다라면서 결혼 소감을 밝혔습니다. 팔월의 다섯 번째 이슈입니다. 가수 임영웅의 서울 월드컵 콘서트 실황을 담은 영화 임영웅 아임더히어로더스타디움이 개봉 이 일차의 누적 관객 약 칠만 명과 매출액은 이십억을 돌파했습니다. 관객 수는 이십팔 일 기준 박스오피스 일 위는 에이리언 로물루스가 기록하고 있지만 매출액 일 위는 임영웅 아임더히어로더스타디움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관객 수에 비해 매출액이 높은 것은 콘서트 실황 영화 티켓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게 책정이 되기도 하지만 아이맥스와 스크린엑스 등 특별관으로 관객이 몰리고 있기 때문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일 오전 영 시 십 분 기준 실시간 예매율은 이십삼 점 이 퍼센트로 일 위였으며 배정 좌석수 대비 관객수를 보여주는 좌석 판매율 역시 십이 점 육 퍼센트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영화 임영웅 아임 히어로 더 스타디움은 이십만 영웅시대와 함께 상한벌을 정복한 임영웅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서울월드컵 경기장 공연 실황과 비하인드를 담은 스타디움 입성기로 절찬 상영 중에 있습니다.
팔월 이십팔일에 개봉할 I'm Hero 더 스타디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행!